산술기하 쓰고 싶어. 산술기하 써볼게.
네.
공식이 뭐였는데?
A 더하기 B는 이, 사로 이렇게.
그쵸. 두 개가 양수일 때 성립하고, 아, 쓸 수 있고, 이 등호는 언제 성립하는 거야? 어.
양수일 때. 같을 때.
그치. 두 개 숫자 같을 때. 맞아요.
아!
요거 이, 이용할래. A 플러스 이비는 이, 삼, 이 루트 두 개 곱하면 몇? 이, A, B 이거 아니야?
넵.
인정?
넵.
어. 인정? 인정? 어, 그래. 이걸 뭉태기로 보면 되죠. 그죠? 어. 그러면 이게 몇인데?
삼이요.
제곱해볼까? 구. 쇼. 제곱해볼까? 사. 제곱하면 그대로 이, A, B.
구, 팔,
인정 여기까지? 아, 에이비는 팔분의 최대값 몇? 팔분의? 아, 미치겠네. 팔분의 구.
구, 예.
어. 아. 마지막 유형. 그래. 네. 네요.
어쩌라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느낌 와? 느껴야 돼, 니들이. 우리 같이 느껴야 된다니까. 다섯 시간 동안. 얘들아, H를 구하래. 아씨. 이거 어떻게 구하냐?
가, 가로를
태아, 좀만 집중하자. 금방 끝나. 어. 봐봐, 봐봐. 의미만 제대로 파악하면 돼. G circle F go. 그죠? 요거를 껍데기 함수, 알맹이 함수야. 쇼 대입하라 했지?
넵.
어. 근데 쇼 대입하는 게 이게 슉 집어넣는 게 어디다 집어넣는 거야? 요 X자리에 집어넣는 거지, 얘들아.
넵.
슉 주입하는 거지. 대입해볼까?
이에 에이치엑스 이렇게 되지 않냐? 슉 에이치엑스 그냥 집어넣으면 이거 알미니 함수를 슉 집어넣으면 이해가니?
넷.
어, 아니면 이렇게 해도 돼. 이거 서클을 어떻게 바꿔야 된다고?
가로.
괄호로. 그럼 괄호로 바꿔볼까? G 에이치엑스. 집중. 그게 뭔데? X자리에 뭐가 들어간 거야? 에이치엑스가 들어간 거잖아. 어. X자리에 에이치엑스가 들어간 거야. 됐어?
넷.
어. 플러스 일은 에프엑스랑 같대요. 끝. 어, 끝. 일 넘어가 볼까? 넘어가면 몇이냐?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
아, 사.
이로 나누면 아하, 에이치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됐어요?
네.
둘 중 뭐 해볼까요?
어, 어,
아, 이백구십삼 하자. 이백구십삼 하고 끝내자.
넵.
네. 세영이 열심히 하고 있지?
네.
오케이, 좋다.
아, 쌤, 쌤.
오케이, 좋다. 그런 거 좋다, 세영아.
네. 됐어요.
아, 좋습니다.
성수.
세영이 보고 있다.
오? 은빈이 맞았다. 맞지? 아, 까비. 찬이 풀었냐?
아니요.
아하, 세준이 좋다. 세준아 섹시하다. 어?
어,
반할 것 같아.
안 돼요.
아니야?
안 돼요.
아, 불쌍한 척 아니야? 진짜 뭐예요? 뭘 그리고 있어요?
그냥
그냥 한번 해볼게. 얘들아 봐봐. 나 이거 이제 시선을 대어봐. 나를. 내가 이제 어떻게 푸는지 봐봐. 이제 지금 에이치엑스로 구하는 거거든? H 몰라, 그지? 몰라 몰라.
네.
근데 봐봐. 일단은 일단은 세 개짜리야. 근데 내가 아는 건 G랑 F야.
네.
항상 수학은 아는 걸 써먹어야 돼. 아는 걸. 그지? 봐봐. 이걸 좀 장난질 치고 싶어. 어떻게?
가로를 쳐요.
그치. 괄호가 무의미라, 무의미하다며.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 필요하면 쓰면 되잖아 그냥. 맞냐? 어. 요걸 아니까 G랑 F를. 그죠? 그럼 gof 먼저 구해볼까? gof 이거. 이거 먼저 구해보자. F를 쳐 집어넣으세요. F를 쳐 집어넣으세요 이렇게. 집어넣을까?
네.
삼에 이엑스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일이잖아.
네.
이거냐?
네.
육 엑스 마이너스 십사 여기까지. 진재 집중해야지. 여기가 됐고. 진재 할 수 있다.
네.
그 다음에 야, gof를 구했어. G circle F를.
네.
맞죠? 허허, 그래? 여기까지가 뭐야?
지엑스.
육 엑스 마이너스 십사지?
아, 예.
된 거야?
네.
그럼 뭐야? 뭘 구하는 거야? H. 오케이. 귀찮으니까 이거 서클 괄호로 바꿔버리면 뭐야? 육 엑스 마이너스 십사 이렇게 바꿔도 되잖아.
네.
맞냐?
네.
어, 이게 뭐라는 거야 지금? 지엑스.
삼 엑스 삼 엑스 플러스 일.
그치. 끝. 이거 어떻게 하지? 아. 이거 아까 한 거 같은데? 에이치엑스 어떻게 구해? 어떻게 구해?
대입해서.
아, 수학은 간결한 걸 좋아한다고.
아니 아니.
다이어트 해야 되지 않냐 지금?
음,
뚱뚱하다고 안 해 지금? 맞아? 어, 어떻게 해? 치환. 그걸 t로 치환하라고. 어? 그럼 육 엑스는 t 플러스 십사 이렇게 나오고 x는 뭐야? 육분의 t 플러스 십사 이렇게 나오잖아. 그럼 끝났어. 이걸 t로 치환했으니까 어떻게 돼? h의 t는 삼 곱하기 x 몇이야? 육분의 t 플러스 십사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오잖아. 약분하면 어떻게 돼? 이지. 맞아요.
네.
어우 바쁘다 바빠. 에이치티는 그럼 몇이야?
이분의 일.
이분의 t 플러스 이거 하트 공식 알아 몰라?
아니,
몰라? 모르냐?
보통씩 육, 이분의 t 하고 이분의 칠 아니, 이분의 십사 아니에요?
어. 어. 얘들 이거 알아?
알아요.
알지? 지희 알아?
네.
어. a분의 이거 b 플러스 c 하트 이거 하면 어떻게 돼? a분의 b 플러스 a분의 c랑 똑같은 거. 그죠? 그러면은 정리하면 어떻게 돼? 아하 끝. H의 t는 이분의 t 플러스 팔인데 내가 어떻게 하라 했지? 마지막에 다 구할 때?
X로 X로 바꿔요.
그렇지? 그냥 x로만 바꾸라. 우리가 익숙한 문자로. 그럼 어떻게 돼? 이분의 x, 아 뭐야, x 플러스 팔 이렇게 되는 거지.
어,
다 구했다 이거지. 됐죠? 돼요 안 돼요?
돼요.
음, 유형 십이까지. 유형 십이까지 지금 복습 철저히 하게 하시고 다음에는 이제 역함수 나가야 돼. 이거 앞에가 안 되면 안 돼. 알았지?
네.
어. 그리고 homework 숙제 제대로 해와. 알았죠? 열심히 합시다 우리.
네.
이분의 저 마지막 뭐라 쓰는 거예요?
잘할 수 있습니다. x 플러스 팔.
선생님, 이거 앞에 이거 이거 이, 이번 거 안 되면 어떡해요?
아?
이번 거 안 되면 뒤에 못 나가요?
당연히 못 나가지.
당연하죠? 당연하죠? 그러니까 얘들아, 복습할 그거 homework 있잖아. 이 함수, 차라리 함수를 몇 개 풀어봐. 복습할 겸. 그 homework 그거 있잖아. 앞에 거 메꾸려고 하지 말고 어, 복습할 겸 함수를 몇 개 풀어봐. 알았지? 일정량 정해서.
네.
선생님, 이거 학, 학교 끝나고도 이거 또 할 거죠?
음. 자, 파이팅.
안녕히 계세요.
아, 고생했어요.
잠깐만.
집 가요?
봤어? 그래.
뭐라고?
안녕히 계세요.
아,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아, 안녕, 안녕.
괜찮아.
아, 잘 가, 잘 가.